이번 경기는 캄프누에서 진행되겠습니다. 무려 십만 명에 달하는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카탈루냐 바르셀로나에 있는 유럽 최고의 경기장입니다. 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발렌시아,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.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. 흐린 날씨에 간간이 빗방울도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?
킥오프합니다. 바르셀로나 대 발렌시아. 바르셀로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. 좋은 찬스! 좋은 드리블인데요. 줄 곳을 찾습니다. 열렸어요. 옵사이드입니다. 키퍼 길게 찹니다. 혼자 돌파에 들어갑니다. 찬스가 옵니다. 발렌시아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. 손흥민, 자 갑니다. 골입니다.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.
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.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.